제1장. 초야. 남원의 여름은 유난히 길었다. 매미는 이틀 전부터 울지 않았고 간간이 비가 내릴 듯 흐린 하늘은 옥 안쪽까지 눅눅한 습기를 끌어들였다. 춘향은 덧저고리 하나만을 걸친 채 단단히 결박된 두 손을 무릎 위에 가지런히 얹었다. 한 번 더 문이 열렸다. 삐걱 소리와 함께 포졸 하나가 들어왔다. 익숙한 낯이었다. 열흘이 넘도록 매일 이 시간 같은 말이었다. 춘향이 마지막으로 묻겠소. 사또의 수청을 들 것이오? 춘향은 시선을 들지 않았다. 침묵만이 흐르다 이번엔 다르게 입술이 떨렸다. 그녀는 천천히 고개를 들고 포졸의 눈을 바라보았다. 수청을 드리겠소. 그 말이 입 밖으로 나오는 순간 향단이 뒤에서 숨죽이며 울음을 삼켰다. 춘향은 울지 않았다. 고개를 조아릴 때 그녀의 마음속에서는 망설임이 아닌 각오가 자라나고 있었다. 살기 위해 절개를 꺾는 것이 아니라 살아서 이 세상을 바꾸기 위한 첫 발걸음.